이가 쪼개져 버렸어요. 그래서 쪼개져 가지고 이까지 뺀 사람입니다.
<laughs>
이거는
네, 지옥의 고통이죠.
안녕하세요. 백몽티비의 정수윤 원장입니다.
네, 박재훈 원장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, 인사해야지.
아, 인사. 어, 인사.
음. <laughs> 네, 오늘은 신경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.
인사.
많이 물어보시는 게 신경치료하면 이제 신경이 아예 없어져서 감각이 없어지는 건가요?
무섭죠? 어. 네.
이런 얘기가 있어서 대략적으로 신경치료가 뭔지 하고 정말 신경이 없어지는 건지 이런 걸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.
어, 신경치료 전문가시잖아요.
저요?
네.
아, 그런가요? 정말 열심히 신경치료는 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신경치료에 대해서는 좀 나름 제가 잘 안다라고 판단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보통 치과 의사들 중에서도 신경치료를 본인이 받지 않는 사람들이 많아요. 그죠?
그렇죠.
음, 저는 이제 신경치료를 굉장히 많이 받아봤거든요.
<laughs> 그러셨습니까?
어, 신경치료에서 나올 수 있는 모든 것들을 제가 다 받아봤어요. 예, 그래서 저는 그들의 그 통증과 그 불안감과 그 마음을 다 저는 알 수가 있습니다. 예, 어떻게 보면 진정한 환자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의사라고 할 수가 있겠죠.
아, 환자를 이해하려고 신경치료를 받은 겁니까?
아, 그건 아니에요.
<laughs> 아, 그래요?
예, 저의 그런 어떤 충치가 생긴 게 고등학교 때, 아, 양치 안 하고 자고 맥주 마시고 자고.
네. 아, 고등학교 때 맥주를 마셨어요?
아, 대학 때인 것 같기도 하고요.
네, 대학 때인 것 같기도 하고요.
예, 예, 그렇겠죠. 예.
네.
아무튼 간에 그래서 제가 어떻게 보면 신경치료에 대해서는 환자분이 이제 치료를 들어갔을 때 어떤 통증이 느껴진다라고 하는 거를 저는 즉각적으로 제가 딱 느낄 수 있는 그 능력은 되는 것 같아요. 그 다른 이제 신경치료를 해보지 못했던 선생님들 같은 경우는 그런 감성이 없거든요. 저는 그 감성을 탑재를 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렇습니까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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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신경치료가 신경을 제거하는 거잖아요. 근데 잘못 알고 계신 게 신경을 치료해서 살리는 줄 알고 계시잖아요.
그렇게 잘못 알고 계시는 경우도 있고요.
네.
네.
신경을 제거해서 없애버리는 거거든요. 그래서 네, 그렇죠.
예, 아, 좀 무서운 얘기죠. 약간 그로테스크한 얘기인데.
네. 그래서 아, 신경치료를 해서 그런지 감각이 둔해진 것 같다.
음.
이 치아 감각이 없는 것 같다.
네.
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사실인가요?
네. 엄밀히 따져보면은 그 치아에 감각이 없어졌다라는 그 말 자체의 말은 맞는 말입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신경신경 얘기를 하는데 이걸 좀 똑바로 바로잡고 가도록 하죠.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치수라고 얘기를 하죠. 그러니까 정확하게 얘기를 하면은요, 신경의 말단 조직도 안 돼요. 치수라고 하는 거는. 어, 그렇게 해서 그 뭐 신경의 말단에 이제 연결이 되어진 복합체다. 뭐 이렇게
어, 공부 열심히 하셨네요. <laughs>
좀 어려워질 수 있으니까 네, 그냥 신경으로 제가 딱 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.
네, 치아 신경.
어디까지 얘기했죠?
구독과 좋아요,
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이제 신경을 제거를 하고 나니까 이제 뭐 차가운 거나 뜨거운 거를 어, 느끼는 거는 그 이제 치아 안에 있는 신경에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느끼는 거거든요. 근데 이제 당연히 신경을 제거를 했기 때문에 그 이후부터는 이제 뭐 뜨거운 거나 차가운 거에 반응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렇게 따지게 되면은 치아의 감각이 없어졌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.
그렇죠.
그렇지만 통증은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치아의 이제 뿌리 쪽에 인대라고 하는 게 있어요.
그래서 그 인대로 이제 뼈랑 연결이 되어 있는 건데, 인대 쪽에 뭔가 염증이 생긴다. 어, 그러니까 잇몸 쪽에 염증이 생긴다라고 하면 그 치아는 통증을 느낄 수가 있어요.
그렇죠. 그렇죠.
음.
그러니까 이제 치아가 임플란트하고 다른 게 방금 말씀하신 치주인대, 치아에 있는 인대의 유무 있고 없고가 차이가 있는데, 그래서 임플란트를 하게 되면 저는 이제 쿠션감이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데, 이렇게 악 물었을 때 이런, 이런 느낌이죠.
음. 네. 맞아요. 음.
치아는 꽉 물면은 얘가 꽉 물었다는 느낌이 있는데, 임플란트는, 예, 임플란트는 그냥 이래요.
음. 음. 엠보싱이 있지, 엠보싱이. 음, 음.
예, 그냥 이래서 딱딱한 나무에 못 박혀 있는 느낌이라 씹는 느낌 자체는 있는데 신경치료된 치아는 차갑고 뜨거운 거는 못 느끼죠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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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못 느끼죠. 그리고 약간 이제 이거는 환자에 따라서 좀 다른데, 저도 느껴봤었으니까, 저도 치료를 받으면서 신경치료한 치아와 그렇지 않은 치아를 두들겨 봤을 때의 그 미묘한 느낌의 차이는 있습니다.
예. 어.
약간 우둔한 느낌? 음.
음, 그렇게라도 해서 안 아파야 되니까요.
신경치료는 저희가 원래 한번 크게 잡아가지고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 주제예요. 왜냐하면 실제로도 우리가 어, 매일매일 많이 하고 있는 진료기도 하고 고민도 많이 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실 뭐 들려드릴 얘기들이 많거든요.
그렇죠.
네, 근데 이제 그 중에 일부만 그냥 오늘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는 것으로 할게요.
음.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서요.
네, 저한테 많이 물어보십시오. 왜냐면 제가 직접 어, 신경치료를 많이 받아봤기 때문에. 많이 받다가 저는 이가 쪼개져 버렸어요.
<laughs>
그래갖고 쪼개져가지고 이까지 뺀 사람입니다.
네, 그 쪼개지는 것도 다음에 한번 얘기하죠. 그것도 많이 있잖아요.
아, 그거는, 네, 그거는 지옥의 고통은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.
지옥의 고통이죠. <laughs> 네, 뭐 이제 신경치료 얘기가 나왔으니까 짧게 뭐 좀 더 얘기해드리면은, 신경치료하고 이제 씌워야 되잖아요.
음. 음. 네.
그게 이제 아까 말씀하셨듯이 치아가 쪼개질 수 있기 때문에, 예, 그런 것 때문에도 있고.
그렇죠.
아, 그러면은 크라운 씌운 거는 얼마 만에 한 번씩 바꿔야 되나요? 이건 짧은 팁으로. 보통 썩으면은 아프잖아요. 신경치료가 돼 있는 치아를 씌우게 되면 안에 신경이 없어서 얘는 안 아파요. <laughs> 그래서 보통은 오 년, 십 년을 얘기를 하죠.
음. 네.
왜냐하면 그 안에 붙여놓은 시멘트가 보통 그 정도 있으면 녹거든요.
음.
그래서 거기가 안에가 썩을 수 있어서 제대로 된 치료가 됐다는 가정하에 그 정도 됐으면 크게 문제 없어도 벗겨서 안에 보고 깨끗하게 한 다음에 다시 이제 씌우는 걸 권해드리는데,
확인을 해보자. 네. 환자 입장에서는 하고 싶지 않죠. 내가 아프지도 않고 뭐, 어, 어,
그렇죠. 돈을 뭐 크게 뭐 이상 없고 지금까지 길 잘 들여놨는데 새 걸로 바꾸자고 하고.
어, 자꾸 그러니까 뭔가 의도도 이- 의심을 하고 뭐, 예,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저는 딱 그냥 그 정도로 얘기하는 것 같아요.
어, 그렇죠. 얘기하기가 쉽지는 않아요. 예.
그러니까 뭐 환자분 지금 상황에서 지금 칠 년 정도가 됐다라고 하면 뭐 얘가 아내가 썩었다는 증거는 없으나 아내가 세멘이 녹아내려가면서 뭔가 썩었을 수도 있으니 한번 권장을 권장한, 아, 권장드립니다.
썩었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교체하는 걸 권해드립니다.
예, 뭐 그 정도로 말씀을 드리는 것 같기는 해요.
이 정도? 예. 예.
네.
아무튼 오늘 신경치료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알아봤고요.
예, 다음에는 더 이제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예.
네.
어떤 재밌는 주제로?
어, 뭐,
예, 다음에는 게스트를 한번 모시죠. 저희 둘만 있는 거 좀 그래서.
아, 그럼 예고편격으로 한번 찍어볼까요?
그럴까요?
네. 자, 나와주시죠.
<laughs>
잠깐 나와주시죠. 네, 네, 맨날 구경만 하고 있는데
아, 너무 위험한 거
<clears throat> 여기 구경하고 있는 선생님이 한 분 계시거든요.
나와주세요. 예, 예, 예. 모자이크 처리만 해주면 되잖아요.
예, 모, 어, 모자이크 처리해줄게.
모자이크 처리, 어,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나와요.
모자이크 처리해줄게.
예, 모자이크 처리해줄게 나와요.
<laughs> 모자이크 처리해줄게. 나와봐. 빨리 와서.
아, 이분 정말 대단한 분입니다.
예, 대단한 분입니다. 그래서 다음에 한번 모시고,
예, 이분은 뭐, 예, 사실은 뭐 우리 입으로도 이렇게 얘기하기가 힘든 아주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, 예.
예, 예, 지금 여기 지금 신비감을 주기 위해서 이거 모자이크가 돼 있을 거예요.
어, 그리고, 그리고 이저 또 이 엄청 이 미남.
예, 아,
우리 뭐, 뭐라고 그랬죠? 거기 어, 누구의
모자이크 처리 확실히 하는 거지?
전주의, 전주의 소지섭. <laughs>
우리 전주의 소지섭으로 불리던, 어, 전주의 소지섭으로 불리던,
<laughs>
예, 예, 예.
어, 분입니다. 대단하신 분이에요.
다음에 모시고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어, 성형외과 선생님이십니다.
아니, 그런 그런 얘기 하지 말고.
예, 그러니까 그 혹시 뭐 질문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그때, 예, 예, 그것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성형외과적인, 음, 음. 알겠습니다.
예, 이제 들어가시죠.
그리고 너무 시끄럽게 해주지 마시고요.
<laughs>
네. 계속 뭐 바시락바시락 소리를 내고. 네. 아무튼 저희는 즐겁게 찍었는데 어떻게 봐주실 때는 어떻게 즐거우셨는지 모르겠습니다.
예, 즐거우셨다면, 그리고 유익했다면, 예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
뭐 아무튼 어떻게 잘, 네. 유익했다면 구독, 알림 설정, 음, 감사합니다.
예.